국어 문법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는요. 현재 완료 수동태라는 어, 이름인데요. 여기서는 두 가지가 결합된 거죠. 현재 완료라는 형태하고 수동태라는 형태하고. 자, 그럼 먼저 시제를 먼저 씁니다. 현재 완료 형태는 뭐냐면 have 더하기 과거 분사예요. 그죠? 우리 그걸 흔히 피피라고 부르죠. 여기에다가 수동태의 옷은 또 뭐냐면 수동태는 뭐? 그렇지. 비동사 더하기 과거 분사가 오잖아. 피피가. 그쵸? 그러면 자, 시제가 늘 먼저예요. 현재 완료라는 시제를 가지고 있는 문장에 수동태라는 옷을 더 입히는 거야. 그럼 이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되냐면 have는 그대로 내려옵니다. have. 그 다음에 be하고 피피가 만났잖아. 그럼 be동사의 과거분사형은 뭐? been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피피는 그대로 내려와서 피피가 됩니다. 그래서 아하, 현재 완료 수동태의 형태는 have been 피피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설명 한번 볼게요. 수동태는 비동사 더하기 과거분사의 형태로 주어가 뭐뭐를 당하다 혹은 뭐뭇이 되었다 라는 의미이다. 일어난 사건이 과거에, 과거에 발생해서 현재까지 영향을 미친다면 현재 완료 시제와 결합되어 have나 has 더하기 been 피피로 쓴다 입니다. 자, 그럼 여기도 나왔네요. 선생님이 위에 했던 이 표가 바로 밑에 있는 이 형태거든요. 현재 완료 형태, 즉 have 더하기 has 다음에 과거분사 온 형태에다가 수동태 형태 be 더하기 과거분사 더하니까 have, has 그대로 내려오고 be 더하기 과거분사 been으로 바뀌고 그리고 과거분사 그대로 내려온다. 이, 이 얘기입니다. 예문 볼게요. He has driven a car. He has driven. 그는 과거의 일정한 시점부터 지금까지죠. 그는 지금까지 차를 몰아왔다, 운전해 왔답니다. 그러면 car를 주어로 빼면 a car, 그 다음에 has 과거분 has been 피피라 그랬어요. 그러면 has been driven by him 이렇게 수동태로 바꾸면 됩니다. 수동태로 바꾸는 거 목적어를 주어 자리로 오고 동사를 수동태 주어 동사로 바꾸고 주어는 by 더하기 him으로 뒤로 빼고. A lot of people from all over the world. 자, from all over the world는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는 말이에요. 전 세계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까지 해서 여기까지가 주어 부분. Have drunk coffee. 커피를 마셔왔다. 자, 그럼 커피가 주어로 나가면 coffee has, 자, have drunk가 뭐로 바뀐 거? 이거 그대로 have 쓰려고 보니까 주어가 뭐야? 커피 삼 인칭 단수잖아. 그래서 have를 has로 바꾸고 그 다음에 been drunk가 됐습니다. has been drunk. 그 다음에 by 다음에 주어 온다 그랬죠? 주어가 이번엔 길어. 그러니까 by 뒤에 이걸 몽땅 다 쓰면 됩니다. By a lot of people from all over the world. 커피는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람들에 의해 마셔져 왔다.
세 번째, Italian have eaten pizza. 이태리 사람들은 피자를 먹어왔다죠. 그러면은 피자 역시 피자도 삼 인칭 단수잖아. 그러니까 have가 아니라 뭐로 가? has로 가고 has been 피피로 갑니다. Has been eaten by Italian. By 다음에 주어 오는 그런 형태죠. 자, 그럼 예문 한번 해볼게요. 현재 완료 수동태 문장으로 바꿔 쓰시오. 수동태로 바꾸는 거 먼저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동사 시제 그 바꾸는 거 생각하면 돼요. She has placed some glasses on the table. 그녀는 has placed 놓았다. 뭘? 유리잔 몇 개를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자, 그럼 이걸 수동태로 바꿀 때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뭐, 목적어 자리에 있던 some glasses를 앞으로 빼는 거야. Some glasses. 그 다음에 동사가 뭘로 바뀐다고요? Have나 have been 피피라 그랬잖아. Have나 has been pp. 근데 some glasses가 복수잖아요. 그러니까 has가 아니라 뭘로 가? Have로 간다고. Have been place의 과거분사형 place, placed 그대로 쓰고요. On the table은 그대로 씁니다. 뒤에 거는 on the table. 그리고 제일 끝에다가 뭘 쓴다고요? By 다음에 주어 나온 거. By. 자, 이거 뭐? By 다음에 목적격 와야 되니까 by she 아니고 뭐? By. 그렇지. By her. 뚜룬 뚜룬 by her입니다. 자, 이 번 갈게요. My mom have set a table for a meal. 엄마가 set a table, 식탁을 차리다 라는 뜻이거든요. 엄마가 for a meal, 식사를 위해 식탁을 차렸다. 그러면 이때는 뭐가 나가면 돼요? A table이잖아. A table 앞으로 뺍니다. 목적어를 주어로 a table. 그다음에 얘는 삼 인칭 단수잖아. 그러니까 have가 아니라 뭘로 가? Has로 간다고. A table has been. 자, set은요. 과거 분사형도 set이에요. Has been set for a meal. 식사를 위해서 테, 테이블이 차려졌다. 이거 띄우는 거 잊지 마시고요. 누구에 의해? 그렇지. By 다음에 my mom. 엄마에 의해. 요게 지금 뒤로 간 거. 그쵸? 세 번째 거 잠깐 멈추고 여러분이 한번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 해봤습니까? 그럼 같이 해볼게요. I have left the door open. 나는 문을 열어놓은 채로 두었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뭐가 돼? The door. 이게 주어로 나가는 거야. The door. 그 다음에 얘는 삼 인칭 단수잖아. 그러니까 have가 아니라 뭘로 가? Has로 간다고. Has been 과거분사형 left. 다시 한번 have나 has been pp 형태가 현재 완료 수동태 형태, 그죠? The door has been left open. 누구에 의해? 나에 의해. 그러니까 어떻게 바꾸면 돼? By by I야? 아니고 목적격을 바꾼다 그랬어요. By me. 그렇지. 얘가 이리 온 거. By me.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I have parked the car on the road. 역시 잠깐 멈추고 여러분이 해본 다음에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럼 같이 해보겠습니다. 나는 차를 on the road, 길에다가 주차해왔다. 자, 여기서는 목적어 the car가 주어로 나갑니다. The car.
얘는 삼 인칭 단수게 복수게? 단수잖아요. 그러니까 have가 아니라 뭐로 가? has로 가. The car has been parked on the road. 나머지 요소는 다 써주고요. By 더하기 주어를 제일 뒤로 뺀다고. By 누구? 나잖아, 나. 그죠? By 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할 수 있습니까? Of course you can, right? 두 번째 문법 요소는요. Not only A but also B. 뜻은 A뿐만 아니라 B도 란 뜻입니다. 이거는 이런 거를 두 개가 이렇게 세트로 다니는 걸 상관 접속사라 그래. 앞에 얘가 나오고 쿵 나오면 뒤에 얘가 짝 하고 나오는 거예요. 서로 쿵 짝이 맞아서 같이 다니는 것들 상관 접속사라고 한다. 서로 관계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때 A 자리에 들어오는 말하고 B 자리에 들어오는 말이 품사가 같아야 돼. 예를 들어 여기가 not only 사람 이름 나왔잖아. 명사? 그럼 여기도 그게 나와야 된다고. 혹은 여기 동사 나왔잖아. 나는 널 좋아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너를 사랑하기까지 해. 이렇게 하면 여기 좋아한다, 사랑하다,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같은 품사가. 음. Not only A but also B가 주어로 쓰일 경우에는 얘를 그럼 어디다가 동사를 일치시킬까 고민하잖아요. 그럴 땐 고민하지 말고 가까이 있는 거 B. B에다가 일치시킵니다. 그런데 이와 바꿔 쓸 수 있는 as well as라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얘는 묘미가 뭐냐면 B와 A가 뒤집혀. B as well as A 이렇게 한다고요. 오케이? 그때 주어는 그럼 어디다 일치시켜? 일관성 있게 B에다 일치시킨다고. B에다가. 응, 얘도 B, 얘도 B. 오케이? 자, 그럼 볼게요. The man has not only made a mistake, but also been negligent in making it. 그 남자는 not only A but also B랬어요. Not only A 자리에 지금 동사 나왔네? 그러면은 오케이, B에도 뭐가 나와? 동사 나온다고. 앞에 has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지금 아하, has와 연결된 피피 형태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눈치를 딱 채야죠. 그 남자는 실수를 해왔을 뿐만 아니라 게다가 뭐까지 했어? 그거를 하는데 부주의해, 게으르기까지 해. negligent는요, 뭔가를 허술하게 하다, 부주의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두 번째 예문요. Not only you, but also she is invited. 너뿐만 아니라 그녀도 초대받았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여기서 뭐에 일치시킨다고? 뒤에 있는 거에 일치시킨다고. 그죠? 초대받았다. She, as well as로 바꿔 쓸 수 있는데 이때는 두 개가 뒤집히죠. She as well as you. 근데 동사는 어디다 일치시켜? 일관성 있게 B에다가. 음, 이 경우는 앞에 거가 되는 거죠. Is invited. 그러면 해석은 뭐야요? 너뿐만 아니라 그녀도 초대받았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상관 접속사가 이때까지 많이 들어봤잖아요. 그죠? Not only A but also B가 지금 나와서 그렇지 옛날에 들었던 거 both A and B, A, B 둘 다 뭐 이런 식의 게 있어요. 그걸 좀 볼게요.
어, 상관접속사의 종류. 문장의 주어로 쓸 경우에는 보통 동사는 B에 맞춘다. 이 말은 뭐야? 뒤에 동사에 가까운 거에 맞춘다 이런 뜻입니다. Either A or B. 그러면 A 혹은 B예요. Either Tim or I am late. 팀이 늦었거나 아니면 내가 늦었거나 둘 중에 하나죠. 팀이나 나 둘 중에 하나 늦은 거예요. Neither A nor B. 자, neither nor는요. A도 아니고 B도 아닌 거. Neither you can stay at home nor you can go with me. 너는 집에 머물 수도 없고 나와 함께 갈 수도 없어. 그럼 어떻게 될까? 그러게 제삼의 선택이 있어야 되네. Not A but B는요. A가 아니라 B단 얘기죠. Not they but he has the money. 그들이 아니라 그가 돈을 가졌어. 그러니까 동사는 여기다 일치시켰죠. 그럼 사 번 both A and B, A, B 둘 다. Both Mary and Tim. 자, 이때는요. B에다 일치시키는 게 아니라 뭐해? 둘 다잖아. 그러니까 복수로 취급하면 돼요. 그죠? Mary하고 Tim 둘 다 are here. 여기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문장을 not only but also를 이용해서 한 문장으로 바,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그 두 문장에 뭔가 공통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A뿐만 아니라 B도 이렇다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일 번 볼게요. We sing together. 우리는 함께 노래를 한다. 그리고 we make beautiful clay together. 우리는 함께 또 아름다운 clay, 뭐 진흙 조각 같은 거죠. 그런 것도 만든다야. 자, 그러면 we, 우리는 공통이니까 우리는 같이 노래를 할 뿐만 아니라 이러면 되겠죠. We not only sing. Together는 똑같이 했으니까. But also make. 글씨가 좀 엉망이죠. 이해하세요. 이게 미끄러워서 그래, 펜이. Beautiful clay. 그리고 뒤에다 뭐 쓰면 돼? 그렇지. Together는 동시에 응, 같이 가는 거니까. 그럼 we not only sing but also make beautiful clay together. 이렇게 하면 되겠죠. A뿐만 아니라 B. A, B 자리에는 지금 같은 형태가 왔습니다. 동사. 이 번. I'm poor at English. 나는 영어를 못해. She is poor at English. 그녀는 영어를 못해. 둘 다 못한다는 얘기네요. 영어를 못하는 거에 이렇게 의견 일치? 그러게. 자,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뿐만 아니라 그녀도 영어를 못해. Be poor at 뭐뭐를 못하다죠. 그럼 여기다가 not only를 쓰면 되겠네. Not only I, but also she. 그리고 동사는 누구에 맞춰? 뒤에다 맞춰. She is poor at English. 공통인 건 그냥 쓰면 돼. 자, 그러면 해석하면 나뿐만 아니라 not only I, 나뿐만 아니라 but also she, 그녀도 영어를 못한다. 경사났네. 이거 어떡하지? 자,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He's, he's a novelist. 그는 소설가예요. He's also a poet. 근데 시인이기도 해. 그러면 그는 소설가일 뿐만 아니라 시인이기도 하다. 이러면 되겠죠. 어떻게 하면 된다고? He is, 그렇지. 여기다 not only 쓰는 거죠. Not only a novelist. 그는 소설가일 뿐만 아니라 but also 뭐?
A poet. Poet가 시인이에요. 시인이기도 하다. 자, 그러면 not only A 명사 나왔네. But also B 똑같은 형태죠. 소설가일 뿐만 아니라 시인이기도 하다 이런 뜻입니다. 종종 여기 뒤에 있는 also를 생략하기도 해요. He is not only a novelist but a poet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But also인데 also를 생략하고 그냥 but만 써도 사람들이 아, 앞에 쿵 not only 했으니까 뒤에 짝 but also 올 거구나 하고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 두 가지 배웠습니다. 하나는 현재 완료 수동 has, have, been, pp 나오는 거. 두 번째는 not only A but also B 상관 접속사 배웠습니다.